정치판이 아니라 완전히 가십판이에요. 정치다운 정치 이야기는 하나도 안 나오고 비리, 성추행, 자기네들끼리 싸우는 이야기, 제대로 된 이야기는 하나도 없잖아. 어떤 정책을, 어떤 정책으로 어떻게 이 나라를 어떻게 끌어가야 되겠다. 이런 이야기는 한 군데도 안 나오니까 이거는 뭐 경제를 문재인 대통령 경제를 망쳤다고 대통령이 관계되는 게 아니면 왜 그렇게 말을 해. 지금 경제가 세계 경제하고 맞물려 있으니까 그런 말로 핑계를 대기가 쉽지. 자기가 지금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무능한 사람이라는 거를 그런 데에 편승해서 이건 내 잘못이 아니다. 세계 정세가 그렇다. 이렇게 하고 넘어가려고 하는 건데 그 정도 하려면은 왜 그, 그런 사람 대통령을 뽑아놔. 어떤 상황이 일어나더라도 머리를 맞대고 의논해서 이거를 타개해 나갑시다 하고 지도력을 보여줘야지. 자기 변명하라고 아침에 기자회견하는 거 아니잖아. 하나라도 말이 될 거, 기사화 될 거, 진짜로 우리가 국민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말 한마디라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재뿌리는 <laughs> 이야기만 하잖아. 김 빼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. 이런 사람들하고 어떻게 앞으로 거의 오 년을 가는 거지? 변희재가 윤석열을 올해 안으로 끌어내린다. 자기가 막 큰 소리를 쳤었거든. 어떻게 하려는지는 모르지만 자기가 윤석열의 피해자라는 거지. 그러니까 자기를 저쪽에서 지금 집어넣을 수 없는 이유가 자기가 이렇게 크게 떠들어도 자기를 어쩌지 못하는 이유가 자기를 걸고 넘어가는 순간부터 그들의 비리도 다 나오니까 손을 못 대는 거다 이러는 거야. 그러니까 똑같은 거지. 대장동도 말로는 자꾸자꾸 대장동 어떻게 한다 그러지만 변죽만 울리지 실제로는 못해. 자기네들이 실제 순애라는 것이 나오니까. 자기네들이 마지막에는 손 봐준 건 자기들이니까. 그거를 변희재가 들고 나오더라고. 그들은 나를 함부로 못한다 이렇게. 이준석을 또 다음 달로 미루었잖아. 징계하는 거를. 이슈를 자꾸자꾸 덮을 일을 없애버리지를 않고 끌고 가는 거잖아. 그런 게 없으면 자기네들이 공격을 받으니까. 직접 공격을 안 받으려고 이준석이를 질질 끄는 거야. 이준석은 죽을 맛이지 지금. 이렇든 저렇든 끝을 내야 되는데 자기가 지금 도대체 왜 이렇게 끌려다녀야 되는지를 모르면서 끌려가는 거거든.
그러니까 마지막까지 버릴 땐 버리더라도 끝까지 쓰고 버리겠다 이 소리지. 이준석 얼굴을 보니까 이제는 불쌍함 그대로구나. 그렇게 느껴졌어. 불쌍하기 짝이 없다. 왜 저러고 살까? 그런 생각이 들었어.